<laughs> 거기서부터요. 학원에서.
솔직히 말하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어느 학원이나 조금만 더 노력하면 할 수 있어.
음,
근데 이제는 무슨 느낌이냐면 이거는 아 저렇게는 힘든데 같은 걸 해보고 싶은 거야.
음,
그래서 다른 학원에서 따라 하려고 해도 못 따라하고 그리고 아이들이 왔을 때 와 진짜 도움 된다.
음,
그러니까 막 가끔 그런 애들 있잖아. 그 뭐 예를 들면 직보인데 저 오늘 혼자서 공부할게요 하던지 아니면은 뭐 오늘 뭐 하는 날인데 저 오늘 뭐 할게요 라는 아이들이 우리 학원에 거의 없지만 그래도 한 명씩 가끔씩 있잖아.
음, 음,
근데 그게 내가 생각한 게 뭐냐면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 이기 때문에 혼자서 하겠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거든.
음,
그래서 그런 혼자서 할 수 있는 것 같은 거는 안 하고 싶은 거지.
음,
어, 결국에 이제 인강을 보게 하는 것도 내가 애들한테 되게 내가 수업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수업만 했으면은 수업만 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애들이 어떤 표정이고 애들이 얼마나 이해했고 뭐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볼 틈이 없는데 내가 수업을 강의로 돌리는 대신에 그 강의 시간에 애들을 보게 되는 거지.
음,
얘가 지금 뭘 하나 어떻게 하나 정리를 얼마나 했나 그 시간을 확보하려고 인강을 하는 건데 어 이제 그러면서 지금 이제 꽤 시간이 됐으니까 축적이 됐잖아, 데이터가. 그 데이터를 가지고 또 다른 프로그램 만들고 싶은 거지.
음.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누적 테스트를 쳐. 근데 그 누적 테스트 그 이상의 뭔가를 하고 싶은 거지.
뭔가 클리닉을 바꾸고 싶긴 했는데. 그러니까,
클리닉도 그렇고 누적 테스트도 그렇고 어 일단 우리 학원에서 제일 핵심이 누적과 반복인데 그 누적과 반복이 주는 힘이 분명히 있고 거기서 성장하는 게 진짜 분명히 있는데 이제 그걸로 애들 이미 성장한 거야. 일 년 동안, 일, 이 년 동안 이미 성장을 해버린 거야.
음, 음,
그럼 이 성장한 애들을 위한 또 다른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게 지금 없는 거. 못하는 애들을 어느 정도 하게끔 하는 건 이해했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잡혔어.
음,
근데 이제 잘해진 애들을 진짜 잘하게 하고 그 진짜 잘한 게 다른 과목에도 좀 적용될 정도로 학습 태도나 생각이 완전 바뀌게 하는 그런 뭔가를 만들고 싶은 거지. 그래서 애들이 약간 눈이 확 뜨이게, 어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다 이렇게. 그래서 내신을 이번에 이제 하면서 막 진짜 눈물이 나는 거야.
음,
진짜 너무 잘하고 싶은데 그 잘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보니까 너무 구멍이 많은 거야.
음,
이제 그 전에 그냥 원래 하던 식대로 할 때는 이 정도면 애들 성적 나오니까 나쁘지 않으니까 하다가 이제 진짜 another level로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다 뜯어 고쳐야 되니까 막 진짜 가슴이 너무 답답한 거야.
음.
그래서 울었어.
심장이 아팠네.
어, 어. 그래서 울었어. 근데 근데 그 울면서도 짜증이 나는 게 그 그러니까 왜냐면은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
어, 응, 응,
한 달 뒤에 당장 또 이 학기 기말고사니까.
응.
이게 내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하루에 생각할 게 너무 많은 거지.
금방 하지. 응,
그래서 뭔가 나는 학원을 막, 그러니까 그때 얼마 전에 오빠가 물어보더라고.
팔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학원을 키우고 싶니?
응,
근데 나는 그 질문에 예전에는 학원을 키우고 싶다였거든.
응,
근데 난 지금 학원을 키우고 싶은 게 아니고 학원 규모의 문제가 아니고 학원이 진짜로 어 약간 상징적인 학원이 되고 싶어.
응. 독보적이었으면 좋겠다.
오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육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
아, 창원의 영어? 이하나지. 근데 거기는 뭐 사람이 많고 적, 적어서 이게 아니고 그냥 거기는 진짜 좀 대박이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공사를 하고 싶은 건 지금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공사를 하고 싶은 거지. 더 크게 해보고 싶어서 애들 더 많이 받고 싶어서 이게 절대 아니고 그냥 있는 애들이 진짜 자부심 가지고 다니고 싶, 다녔으면 좋겠는 거야.
응,
지금 그 마음이 제일 커. 그리고 나는 어 지금 이제 내가 그냥 영어를 공부하고 아는 거 말고
응,
또 다른 레벨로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 거야.
응,
예를 들면은 그 영어 애들이 지금 고등학교 때 영어 배우지만 나는 영어를 정말 그냥 회사 다닐 때까지 계속 영어를 했잖아.
응,
왜냐면 해외 구매팀에서 일을 했으니까.
응,
근데 나는 솔직히 학원업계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실용, 아니, 입시 영어는 완전 진짜 거지 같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응,
근데 실용 영어를 막상 이제 정말 끝까지 가보니까 진짜 뭐 회화도 해보고 비즈니스 출강도 해보고 다 해보니까 입시 영어가 도움이 돼.
응,
근데 잘 배워야 돼.
응,
그래서 나는 아이들이 평생 가져간 영어를 가르쳐주고 싶거든.
응,
그래서 나는 토익도 해보, 해주고 싶고 그리고 토스도 해주고 싶고 오픽도 해주고 싶고 다 해주고 싶어.
응, 응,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평생 가져간 영어를 해주고 싶어.
응,
이제 막 이렇게 나는 이렇게 넓어지고 싶은데 지금 내가 당장 여기니까 내가 얼마 전에 말했잖아.
응,
내가 그리는 성은 진짜 멋있고 대단한데 내가 도구가 없어가지고 손으로 <laughs> 그 흙 바르고 이렇게 <laughs> 돌 쌓고 어, 어 유인원처럼 진짜로.
응, 응. 유인, 유인원.
근데 그게 너무 이제 멀어 보이니까 막 답답한 거야.
응,
그래서 근데 당연히 그 모든 걸 한 번에 할 수 없고 하나씩 해야지.
응,
근데 이제 뭐냐면 요즘에 내가 생각도 너무 많이 하고 책도 많이 읽고 글도 많이 쓰니까 생각이 너무 빠른 거야.
응, 응,
그래서 제가 내, 내가 자꾸 놓치는 거야.
응,
그 단계가 있는데.
응,
근데 지금 사실 다 바쁘잖아.
응,
모두가 바쁘니까 내가 이걸 자꾸 말할 수가 없는 거지.
응,
실장님한테도 사실 이런 거 있는데 이거 실장님도 뭐 예를 들면 너도 기가 막히지.
응, 응,
지금 당장 하는 게 많은데. 근데 나도 내 스스로도 기가 막혀. <laughs> 지금 내가 바빠 죽겠는데 잠도 못 자면서 뭘 하겠다는 거 이런 느낌으로.
응,
근데 어쨌든 나의 비전은 그렇다는 거지. 내가 어제 오빠한테 뭐라 했냐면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육십
응,
요즘에 솔직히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응.
어 왜냐면 당장 고삼이 좀 있으면 졸업이잖아. 근데 또 중삼도 좀 다른 학교 간 애들이 많잖아.
맞아. 응,
뭐 그 멀리서 온 애들은.
응,
그래서 당장 사실은 어, 인원으로만 따지자면 십일월 이후가 걱정되는 상황인데, 근데 난 뭐였냐면 오빠한테 뭐라 했냐면 솔직히 말하면 그전에는 인원이 줄어들 때 좀 무서웠거든.
응, 응,
무섭다 위기감이 진짜 들었어.
응,
근데 지금은 그냥 정말로 솔직히 말하면 정말 돈 때문에 걱정이지 위기감이 들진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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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나는 갈 거니까 앞으로. 그리고 방향성이 뚜렷하고 내가 뭐 할지가 너무 명확해서 하나도 두렵지 않아.
응, 응, 응. 이제 뭔가 확실히 엄청 잡힌 거네.
어, 그러니까 이제 정말로 내가 하기만 하면 돼.
응,
그리고 그거, 그게 뭔지도 알아.
응, 응,
그래서 오빠가 막 이제 나한테 여러 가지 질문 아까 던졌었잖아. 막 크게 하고 싶어?
응.
아니면 뭐.
챗지피티다.
<laughs> 그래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를 막 하는데 얘기를 할수록 나는 학원을 잘하고 싶은 거야.
분석가네. 응, 응,
그런 마음이 들었어. 그래서 잘 하다 보면 커질 수 있지. 근데 크게 하고 싶어서 잘하고 싶지 않아.
응,
그냥 잘하고 싶어. 그게 내 진짜 마음인데 이제 그거를 실장님이랑 너한테 되게 잘 전달하고 싶은데 이게 힘든 거지.
응,
요즘에 내가 살짝 지쳤거든.
응,
혼자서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지칠 수밖에 없어. 이게 당연한, 너무 에너지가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데.
응, 응,
근데 같이 하면 같이 하는 재미라는 게 있거든.
응,
근데 그 같이 하는 재미를 이제 난 세 명에서 느끼고 싶은 거지.
응,
근데 그걸 좋아할까? 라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육백 미터
걱정도 있고,
응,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좋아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도 있고.
응,
왜냐면 이제 그거는 뭐 모르는 거니까.
응,
애들이 요즘 어떻게 느끼는지 되게 궁금해.
응.
뭐가 달라졌다고 느낄까? 아니면 그냥 뭐가 많이 <laughs> 붙었네. 스티커가 많이 붙었네. 이렇게 느낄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느끼지 않을까?
근데 그거는 정말 나의 관점, 우리가, 우리의 관점이고 아이들을 모르니까 아이들 입장에서.
응, 음.
그래서 내가 요즘에 애들한테 개인톡을 되게 많이 보내려고 하거든.
근데 그건 있어. 뭔가 눈에 띄게 이제 뭐, 뭐, 언니의 팬이라고 해야 되지? 애들 중에서 진짜 팬층은 붙은 거 다 보고 막 하는데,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애들은 어쩔 수 없는 애들인 게 보상하는 거에 있어서 엄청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도장은 확실히 좋아해.
음,
그래, 시도한 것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도장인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느끼는 게 그런 보상 없이 내적인 동기에서 나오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응,
그러니까 보상을 해주는 순간 보상 때문에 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내가 챌린지도 처음에는 보상을 걸려고 하다가 그러면은 그걸 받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 돼버리잖아.
응, 응, 응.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게 싫어서 이제 만 거였는데 그건 지금도 잘했다 생각을 해.
일단 갈게. 가면서 이제 시스템, 어?
이걸 왜 찍으라고 하는 거야?
일단 기록용. 뭐든 찍으면 좋으니까.
갑자기 동생이 막 얘기하다가 이거 찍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찍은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지금 흥분해서 말해가지고 앞에 뭐라고 했는지도 뭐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사실 요즘에 엄청 힘들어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그래서 해야 될 게 너무 많이 보이는데 내 몸이 하나고 내 시간은 하루에 이십사 시간밖에 없으니까 아 그게 좀 진짜 가야 할 길이 너무 멀고 험한데 나 계속 걸어가는 느낌. 짚신 신고 <laughs> 운동화도 아니고 짚신 신고 걸어가는 느낌이라서 그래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여태까지의 경험으로 봤을 때 일단 하면 뭐라도 된다는 마음으로 요즘 딱 한 개 안 버리고 있는 게 글 쓰는 거. 사실은 책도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주일에 두세 번밖에 못 보고 다만 이제 이끌고 있는 어떤 모임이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글을 열심히 쓰는 거. 그리고 제가 또 사고를 하나 쳤던 게 이번에 브랜딩 강의를 새로 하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은 가벼운 마음으로 제가 챌린지 피드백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어, 이 정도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것도 모르시네? 라는 것들을 정리해서 되게 가볍게 찍게 된 학원 브랜딩 강의 중에 이제 왕초보 강의 중에 하나인데 너무 많이 신청하신 거예요. 거의 육십 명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벌써 하루 만에. <laughs> 그래서 어, 이거 그대로 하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가 신랑한테 이제 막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신랑이 제 거의 전문 상담원이거든요. 신랑이 그냥 원래 준비했던 걸 해. 그리고 덧붙이고 싶은 말을 하면 되지 라고 해서 어, 지금 원래 준비했던 강의를 조금 더 풍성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동시에 느낀 게 아, 정말로 나는 글 쓰는 걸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사람들한테 그걸 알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구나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원장으로서의 자아도 되게 바쁘고 시스템 대표로서의 자아도 되게 바쁘고 그냥 저 온전히 저를 바라보는 시간이 좀 약 많이 적어졌다 보니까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내일은 아침에 운동을 좀 하면서 정신을 좀 정리해야겠어. 사실 또 이제 유튜브에도 무슨 내용을 올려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떻게 뭐 나아가야 될지. 근데 이제 그건 조금 정한 게 이제 이게 선생님들을 위한 거, 학부모님들을 위한 거 이게 딱딱딱 정하기보다는 뭐냐면 그냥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거, <laughs> 내 생각이 궁금한 사람들을 위한 거 라고 생각하고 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뭐 하기, 뭐 하기 이렇게 매주 정하는 게 아니라 아마도 책 추천하는 거, 그리고 이런 일상 이야기, 지금 요즘 제가 하는 생각들, 이런 거 위주로 올리게 될 것 같아요. 재미는 없을 거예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소개할 거라서 어, 저와 다른 결의 사람들한테는 와닿지도 않고 뭐 사실 검색에 뜰 것도 같지도 않고 그냥 굉장히 작은 유튜브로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그냥 세상에 그런 유튜브 하나쯤 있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 없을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기록하면 좋은 거라고 하니 기록해봤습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